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 말씀을 가지고 풍랑 속에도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 풍랑 속에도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를 가르치신 내용들이 나오죠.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어떤 나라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씨가 좋은 밭에 떨어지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씨가 싹이 되고 이삭이 되고 충실한 곡식까지 자라난다. 겨자 씨 한 알과 같이 작은 씨앗이 나중에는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이며 쉬게 되는 거대한 나무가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비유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참 보잘것없지만 커져간다는 그런 의미. 그러니까 이 제자들의 모습이 참 부족하지만 나중에 하나님 위대하게 사용하실 것이고 열매가 나타날 것이고 거대해질 것이고 영향력을 미칠 것이고 한 것들에 대한 말씀이 있고, 그 속에서 역사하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도 말씀해 주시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씨라는 것은 어떤 약한 교회의 모습도 비유가 되고, 또 맨 처음에 그 밭의 비유를 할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들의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들의 중심에 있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도 비유가 되어서 지금 말씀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의 연약한 나라 가운데 처음에 씨같이 보잘것없는 그 하나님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의 실체이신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그들이 변화되어져 가는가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들 가운데 누가 계시느냐, 이제 이걸 오늘 말씀해 주고 계세요. 자, 오늘 본문 이제 35절부터 시작하는데 35절 보면 제자들에게 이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때는 그날 저물 때에 그랬습니다. 그날. 그럼 이제 마가복음 4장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4장 한번 1절 보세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날은 주로 티칭 사역을 하신 거예요. 가르침의 사역을 하신 겁니다. 아침부터 저물 때까지 배 위에서 몰려든 사람들은 바닷가에 쫙 앉아 있고 그들에게 이런 비유 저런 비유를 말씀을 통해서 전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저녁이 되어서 자, 우리가 건너편으로 가자 그러면서 그 배에 올라탄 채로 이제 이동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굉장히 피곤하셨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뭐 배를 타고 가면서 뭐 약간의 양식을 가지고 요기를 하시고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하셨을지 이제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이 계신 그 배에 어떤 일이 있느냐? 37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광풍, 이제 미친 바람이 불어온 거죠. 물결이 파도가 높이 치면서 배에 부딪혀서 배에 물이 들어와서 이게 뭐 배가 침몰할 수 있는 그런 위급한 다급한 상황이 이제 일어나게 된 겁니다. 실제 이제 갈릴리 바다에는 이런 급격한 기상 변화들이 자주 있었다고 그래요. 보통 뭐 이 어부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익숙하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한밤중에 매우 당혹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8절 보시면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저 보세요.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예수님 주무셨어요. 너무 피곤하셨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자들의 반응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을 깨우는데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면서 깨우잖아요. 자, 이게 제자들의 반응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봐야 됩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배에 계신데 감히 풍랑이 칠 수 있느냐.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아니 우리 가운데 주님이 계신데 어떻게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느냐. 우리가 예수를 믿었으면 아이 그때부터 형통하고 평안하고 정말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안 닥쳐야 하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형통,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평안, 이런 거는 풍랑이 없는 평안이 아니에요. 풍랑 속에서도 누리는 평안이지, 풍랑이나 어려움이나 뭐 병이나 사고나 재해가 없는 것을 평안과 형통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신데도 이런 일이 벌어져요.
제자들이 여기서 아직 예수님을 만난 지 얼마 안 되고 예수님 누구신지 보아왔지만 그들도 예수님을 아직도 잘 깊이 이해하지 못하는 연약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죠. 그래서 깨우면서 뭐라고 그래요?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정확히 이 제자들이 풍랑 좀 잔잔하게 해주세요라고 요구한 것인지, 아니면 아니 같이 물이라도 퍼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같이 노라도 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한 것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면서 예수님을 깨웠고, 이 풍랑보다 예수님이 더 대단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예수님의 그들을 향한 꾸짖음에서 볼 수 있습니다. 40절에 보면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왜 이렇게 무서워하니? 왜 믿음이 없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두려워하는 그 두려움의 기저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작은 것이 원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풍랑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다. 맞죠? 근데 예수님 이걸 이렇게 평가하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풍랑보다 예수님을 더 못하게 믿고 있다. 그게 두려움의 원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풍랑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우리의 믿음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우리가 그 믿음을 알 수 있냐면, 어려움을 겪어보면 거기서 내 믿음의 정도를 알 수 있어요. 질병이 오고 고난이 오고 병이 오고 그럴 때 그런 모든 외적 어려움보다 그것을 쥐고 계신 천재 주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크게 믿을 수 있으면, 그러면 그 고난보다 우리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더 큰 거죠. 아직은 이 사람들이 이 풍랑보다 더 크신 예수님을 실제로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맞습니다. 사람들이 막 짐을 던지고 배 위에서요. 뭐 여러 날 먹지 못하고 살 소망이 끊어지고 그럴 때 바울이 일어나서 말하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나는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우리의 생명을 건지실 하나님을 만났고 믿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큰 위로를 전하고 소망을 얻습니다. 여러분 이거죠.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이 조금 조금씩 커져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광풍을 겪기 우리 싫지만 솔직히 어려움을 겪는 게 싫어요. 그 좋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그런 부분 싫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에게는 그런 일들을 겪는 것이 믿음이 커져가는 과정입니다. 아, 주님이 이 정도신가? 내가 믿는 예수님이 이런 분인가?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요, 어떻게 하십니까? 39절을 보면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바람이 불기 때문에 파도가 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에게 예수님이 명령하셨어요. 바람 조용히 해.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웃긴 말이죠. 사람에게 말을 해야 되는데 바람을 꾸짖었으니까요. 근데 바람이 그 말씀에 순종을 해요. 이게 뭐예요? 예수님이 천지 만물의 주관자이시며 주인이시다. 더 나아가서는 창조주이시며 만물을 있게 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대단하다, 병 고친다 이 정도는 믿었지만 세상을 만드신 만물의 주인으로서는 아직 몰랐던 거예요. 근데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 분이 믿음이 그렇게도 없었던 제자들 가운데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 정말 뭐 씨같이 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지금은 영향력을 줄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두려워해 똑같아요. 근데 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겨자씨 하나만도 못한 우리 가운데 누가 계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가운데에 예수님이 계시다. 예수님의 말씀이 계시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연약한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시다. 이게 중요한 거죠. 제자들은 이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맨 마지막 본문 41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 조금 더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 주일 설교를 통해서도 이 부분을 말씀 함께 나누었는데, 믿음이라는 건 단순히 그런 분이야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삶으로 그분을 경험해요. 그래서 이제 의지하고 순종하고 헌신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제자들은 풍랑이는 바다에서 풍랑과 바람과 파도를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믿음은 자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커져간 것이죠. 여러분, 요셉이라는 사람이 어떤 하나님을 경험하느냐면요, 형들이 미워해서 요셉을 이집트에 팔아버렸거든요. 감옥에 갔어요. 그럼 감옥에 가면 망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맨 먼저는 감옥 전에 종이 됐죠. 보디발의 애굽의 친위대장, 바로의 경호대장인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뭐 그러면 인생 그렇게 살다 끝나야 되는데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러니까 종 요셉, 형들에게 미움받은 요셉, 뭐 아무런 도움이 없는 요셉에게 누가 함께 하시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형통이라는 것은 어디를 가도 유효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 코로나19가 지금 퍼져갑니다. 그럼 하나님이 안 계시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지금 이 순간에 우리 가운데에서 실제하는 능력이에요. 그분을 보면서 고통이 없는 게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는 거죠. 자, 나중에 이제 유혹을 거절했다는 이유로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갑니다. 그때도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죠. 창세기 39장 23절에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지금 감옥이에요. 감옥. 거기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 그게 아니에요. 풍랑이는 바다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 아니에요. 지금 이런 대한민국 상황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예수님이 함께 계세요. 그분이 모든 것을 잡고 계세요. 그걸 믿으면 안심할 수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요셉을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제 우리가 최근 국가적 상황이나 여러 상황이 참 긴박하게 돌아갑니다. 여기가 참 이런 상황에서 건져주세요라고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조금 더 기도의 영역을 넓고 크게 해서 하나님, 세상은 다 죽어가는 것 같이 이야기하고 두려워 떨지만 우리는 바로 지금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순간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순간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붙잡고 계심을 알고 믿으며 신뢰하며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지금 이 순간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니, 주님이 이긴 거지 뭐 내가 이겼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게 아니죠. 주님 안에 내가 있죠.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이 역사하시고 그걸 알면 평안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두려워하는 두려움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늘 기억하며 만물의 창조주, 만물의 주관자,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인, 우리의 맏형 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늘 생각함으로 평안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